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도 K-Point E74 점수제 비자에 대한 공고가 떴습니다. 하이코리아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올해는 삼만 오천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삼만 오천 명은 작년에 어, 하고 인원수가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작년에는 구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굉장히 제한적인 기간이었는데 올해는 삼만 오천 명을 선발하면서 선착순 수시 접수 형태로 어, 바뀌었고요. 어, 작년에 구월 달에부터 십이월까지 신청하는 것과 동일하게 하이코리아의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수시 접수를 진행합니다. 자, 기본 신청 요건이 여섯 가지고 또 이번에 문제가 생긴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서류 작성을 할 때 굉장히 꼼꼼하게 해야 된다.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K-Point E74 앞으로의, 어, 이나인 비자 근로자가, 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부분들은 반드시 K-Point 이칠사다. 이 시스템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굉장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작년과 동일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K-Point E74 비자를 신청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저한테 위임장 power of attorney만 써주시면 모든 절차를 아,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에서 직접 장만익 행사가 직접 아, 신청을 하게 됩니다. 자, 어, K-Point 이칠사에 관련돼서 궁금한 사항들 저희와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육삼팔삼 삼공칠팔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K포인트는 어떤 식으로 좀 바뀌었을까요? 자, K-Point E74 이천이십사 년도는 삼만 오천 명을 선발합니다. 삼만 오천 명 선발하고요. 자, 기업 추천 개인 트랙은 이전에 작년과 동일하게 만 이천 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중앙부처 추천이 고용부, 산업부, 농림축산부, 산업부, 해수부, 어, 국토교통부가 되어 있고요. 자, 광역지자체는 총 오천오백 명을 선발하게 되겠고, 자, 탄력적으로 배정할 수 있는 인원이 칠천팔백오십 명이므로, 어, 작년 십, 어, 구월 달부터 시행된 것보다는 조금 더 탄력적으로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전체 인원의 삼십사 퍼센트에 관련돼서는 기업 추천 개인 트랙으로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일반적으로 부처 추천을 하는 경우는 자, 삼백 점 중에 이백 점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 나이 때문에 점수가 부족한 사람들, 그래서 백칠십 점에서 백구십구 점까지 받은 사람들이 이제 추가 점수, 점수를 받기 위해서, 어, 중앙부처 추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중앙부처 추천을, 어, 경기도하고 인천광역시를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나이가 많아서, 어, 점수를 만들 수 없는 외국인들 연락을 주시면 저희하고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올해도 동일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자, 신청 일정은, 이제 신청 일정은, 어, 이월 일일부터, 내일부터죠. 아, 너무 늦게 올리셨어요. 원래 여섯 시 삼십 분 정도에 올라왔는데 여섯 시 삼십 분에 이게 클릭이 안 돼요. 예, 그 다운로드를 받을 수 없었는데 제가 일삼사오 연락해서 얘기를 해줬었는데 그 이후에 다시 수정된 이 서류를 좀 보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월 일일 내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제 신청이 되고 쿼터가 마감이 되기 전에 상시 접수 어디를 통해서요? 네, 하이코리아 전자민원을 통해서 온라인 접수를 하게 됩니다. 올해는 제가 볼 때는 작년보다 조금 더 엄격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신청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천구백구십 년생은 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영으로 끝나기 때문에 매주 금요일 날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구십삼 년생 삼으로 끝나기 때문에 수요일 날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팔십칠 년은 칠로 끝나기 때문에 매주 화요일 날 신청하는 거, 일주일에 오부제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이제 선발 인원, 이제 신청 시기, 신청 방법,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선발 인원은 삼만 오천 명이 신청이 이번에 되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신청 시기는 이월 일일 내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시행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하이코리아를 통해서 웹사이트에서 이제 접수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신청 요건은 아, 여섯 가지로 제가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나인 비자로 사 년 이상 있어야 돼요. 자, 오늘, 어, 국내에 전문학사를 졸업하신 분이 이나인 비자로 일 년밖에 안 됐는데 E 칠십사 비자로 신청할 수 있다. 아직까지 그 지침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 지금까지 나와 있는 지침은 이나인 비자로 사 년은 넘어야 된다. 이렇게 우선 알고 계시고 아마 추후에, 추후에 이제 국내 대학, 국내 대학 졸업자에 관련돼서는 E 칠십사 비자 규정에 관련돼서 조금 더, 어, 추가적인 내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이나인 비자 근로자, 국내 대학을 졸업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요건대로 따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나인 비자로 사 년이 있을 것, 지금 일하는 회사에서 일 년 이상 있어야 되고 반드시 어디요? 사장님의, 사장님의 추천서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추천서가 없는 경우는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점수는 삼백 점인데 거기에서 이백 점 이상, 이백 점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국어 능력은 어, 토픽 이 급 사회통합 프로그램 이 단계 이수 또는 사전평가에서 사십일 점 이상으로 삼 단계 배정이 되어야 합니다. 어, 사전평가 같은 경우는 이 년간만 유효합니다. 자, 이 년간의 평균 소득이 이천오백만 원이고 농축어업인 경우에는 이천사백만 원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이 이게 중요하거든요. 계약서는 이 년 계약으로 해야 되고요. 자, 이천육백만 원, 일 년 연봉이 이천육백만 원으로 해야 된다. 농축어업인 경우에는 이천오백만 원. 솔직히 이제 농축어업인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 있어요. 그래서 농축어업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외국인 근로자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십시오. 그래서 농축어업의 E74 비자가 너무나 어려워요. 그 방법들을 저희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74 비자 관련해가지고 자, 설명을 또 해드리겠는데요. 이제 포인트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점수가 이백 점 이상이 돼야 된다. 자, 여기 평균 소득, 한국어 능력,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질, 그 다음에 이어질 그 지금 회사에서 사장님의 추천서를 받을 것은 반드시 필수입니다. 이 세 가지가 없으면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자, 앞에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coughs> 이 년 평균이 이천오백이면 오십 점, 삼천오백이면 팔십 점, 오천만 원이면 백이십 점. 한국어 능력은 필수입니다. 이 사, 아, 토픽 이 급 사회통합 프로그램 이 단계 이수 또는 사전평가에서 사십일 점 이상 삼 단계 배정으로 돼야 오십 점 될 수 있고, 삼 급 삼 단계 육십일 점에서 팔십 점은 팔십 점, 사 급 사 단계 이수 또는 사전평가에서 팔십일 점 이상은 백이십 점. 나이에 따라서 어, 나이는 만 나이입니다. International age예요. 스물여섯 살까지 사십 점, 스물일곱 살부터 서른삼 세까지 육십 점, 서른네 세부터 사십 세까지 삼십 점, 사십일 세 이상은 십 점. 그래서 사십일 세 이상 분들이 십 점밖에 나이로 점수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추천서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서 필요하신 분들 어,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고용기업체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 부분 그 추천서가 이게 사장님의 추천서, 지금 현재 회사, 회사의 이게 사장님이거든요. 이 사장님의 추천서가, 추천서가 이건 필수다. 반드시 추천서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점수가 부족하신 분들은 예외적으로 중앙부처 추천 또는 광역지자체 추천으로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지금 점수가 백칠십 점에서 백구십구 점까지 있는 사람들이 점수가 부족한 경우에 한해서만 추천이 가능하다. 근데 이제 처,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시에 추천서를 신청하고 나서 이 주 정도 소요되고요. 그 이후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가 있어야 광역지자체 지자체에 나오는데, 이 부분들도 구체적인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진행하시게 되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 회사에서 삼 년 이상 근무했다. 이십 점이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인구 감소 지역 또는 읍면 지역에서 삼 년 이상 근무했다. 이십 점. 그 다음에 자격증, 어, 이제 국가 자격증 있잖아요. 예, 국가 자격증 중에는 이제 삼 톤 이상이 되는, 어, 지게차를 운전하는 거, 그 다음에 또는 국내에 학위를 받았다. 이십 점이 되는 거고요. 운전면허증은 십 점이고 이 종 보통 이상입니다. 근데 이제 원동기 있잖아요. 그 오토바이 모는 거는 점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감점 항목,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솔직히 일 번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문제가 됐던 것들이 뭐냐면, 첫 번째로 자, 벌금을 백만 원을 받은 사람. 또 두 번째는 뭐죠? 그렇죠. 어떤 게 문제가 됐었죠? 일 일 이상 뭐요? 불법 체류. 이 부분이 저는 변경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크게 변경이 되지 않았습니다. 변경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일 회는 오 점, 이 회 십 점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채, 체납, 세금을 안 낸 경우에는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출입국관리법 삼 회 위반자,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는 행정처분을 받은 사람, 과태료 포함, 그러니까 여권을 늦게 신고했다든가 그런 경우는 오 점에서부터 십오 점까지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어, 한 회사에서 신청할 수 있는 K-Point E74 비자의 신청사수, 오늘도 이게 한번 문의를 주시는 분이 계신데, 자, 중요한 건 일 번과 그리고 어, 이 번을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상시 근로자는 외국인 근로자 수 플러스 국민의 수, 그리고 삼 개월 이상 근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근로자 수까지 포함해서 그 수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한국인이 다섯 명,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가 일곱 명이면 총 열두 명인데 이 열두 명 중에서, 어, 열두 명의 이제 이십 퍼센트 영 점 이니까, 어, 이 점 사 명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올림이다 그랬죠. 그래서 세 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B, 이게 첫 번째 요건이고, 그러면 세 명이 사장님이 추천서를 발급할 수 있는 거고, 다만 이 안에서 국민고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 다 다섯 명에, 다섯 명에 삼십 퍼센트면 영 점 삼이잖아요. 그러면 일 점 오기 때문에 두 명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교집합이어야 돼요. 두 명밖에 신청이 가능하지 않다. 다만 뿌리기업, 그리고, 어, 인구 감소 지역하고 뿌리기업에서 있는 사람들은 한국 사람이 한 명이 없어도 무조건 두 명이 되고, 또, 어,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는 한 명은 무조건 신청이 가능하다. 다만, 아, 인구 감소 지역하고 뿌리기업의 경우에는 국민고용인원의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한국인이 다섯 명, 외국인 일곱 명인 경우에는 지금, 어, 추천할 수 있는, 사장님이 추천을 할 수 있는 추천서는, 어, 세 명한테 할 수 있고, 자, 이 경우에, 어, 뿌리기업이나 인구 감소 지역은 한국인 다섯 명이기 때문에 이 점 오 명, 그래서 세 명이 가능하다. 그래서 뿌리기업은 하고 인구 감소 지역에 있지 않은 팔십구 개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는 근로자는, 어, 총, 어, 세 명이 가능하다. 하지만 인구 감소 지역 또는 뿌리기업이 아닌 기업은 두 명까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잘못 계산하게 되면 이미 비자를 변경하신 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자 변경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추후에 아마 추가가 될 것 같은데 이전하고 동일한데 E 칠십사 비자 시행하기 전에 E 칠십사 비자를 받은 사람인 경우에는 연장은 이천이십삼 년도 이 분기를 적용하게 됩니다. 자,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자, 이천이십삼 년도, 어, 구월 이십오일일 때, 자, 추천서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신청할 수 있는 게 삼십 퍼센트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이전에 받은 E 칠십사 비자 근로자의 쿼터가 문제가 됩니다. 쿼터. 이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월 중에 어, 구체적인 지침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그 전까지, 나오기 전까지는 연장 신청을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K-Point 이칠사에 대한 거는 이 년 비자를 받았기 때문에 올해 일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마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아마 연장에 대한, 연장에 대한 공지가 뜰 것 같고, 이번에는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K-Point 이칠사의 점수제 이천이십사 년도 어, 지침이 발표가 됐고, 이천이십삼 년도하고 큰 차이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이월 중에 세부 요건들이 조금 더 변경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자, 이월 일일, 어, 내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 총 삼만 오천 명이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를 하실 때 너무 급하게 준비하시는 것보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 하나의 케이스를 말씀드리자면 어, 요거는 제가 진행하는 분들한테만 설명을 좀 드리게요. 우선 중요한 건 서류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작년에도 여러분들께 정말 친절하게 도움을 드렸잖아요. 자, 올해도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K-Point E74 비자를 받을 수 있게끔 노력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K-Point E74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인 장만익 행정사와 진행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공일공 육삼팔삼 삼공칠팔로 연락을 주시고, 또 K-Point E74 비자로 변경한 다음에 여러분들 배우자 에프 쓰리로 초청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문가인 저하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K-Point E74 시스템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저희하고 같이 진행해서 앞으로 E 칠십사, 에프 투 비자, 영주권까지도 전체적으로 같이 계획을 잡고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